서울의 마지막 노른자땅으로 불리는 김포공항을 두고 최근 여러 가지 개발 방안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각각 모두 장단점이 있지만 김포공항과 그 일대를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이유에서 지역에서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보도에 김대우 기자입니다.
서울의 관문인 김포공항은 여의도 면적의 10배 정도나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이 땅에 대한 개발 방안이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불씨를 지핀 건 박용진 국회의원입니다. 김포공항을 통째로 인천공항으로 옮긴 뒤 김포공항 부지에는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접목한 주택 20만 호를 짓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김포공항의 공항 기능을 인천공항과 통폐합하고 새 스마트 시티를 짓게 된다. 20만 호의 주택 공급이 가능하다. 이 지역에 세계 최고의 그리고 최대의 스마트 시티를 구축하게 됨으로써 대한민국 4차 산업혁명 신기술들이 실제 생활에 적용될 수 있는 그런 꿈의 도시를 한다.
지역에서도 긍정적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과 고도 제한 문제 해결 등 여러 방면에서 효과가 클 거란 기대입니다.
1970년대 강남 개발했을 때 강남만 생각했는데 점차 서초, 송파, 강동, 하남, 수원, 성남까지 강남 개발 하나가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 보셨지 않습니까? 만일 김포공항을 스마트 신도시로 개발한다고 하면은 서부권 지역 전체가 확 바뀔 수가 있죠.
이와는 달리 서울시는 최근 중심지 특화 재생 방식을 꺼냈습니다. 주차장과 창고 등으로 쓰고 있는 김포공항 일부 땅을 대상으로 민간 개발을 유도하는 한편 항공 관련 신산업 등을 유치해 상대적으로 낙후된 서남권을 발전시키겠다는 겁니다.
나대지로 남아있는 땅들, 그리고 또 공항 주변에 고도 제한으로 인해서 묶여있고 소음으로 해서 피해를 받고 있는 예를 들어서 강서구나 양천구 지역들 자체가 어떤 경제성도 확보돼 있는 어떤 기업들도 유치한다든가 아니면 우리가 늘 얘기했던 드론택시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형태의 사업들이 진행되면서 주변이 주민들이 좀 활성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해당 지역은 물론 그 일대 발전까지 이끌 수 있는 여러 방안이 동시에 제시되면서 김포공항 개발을 향한 기대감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업 다 각각 장점과 단점이 있어 어느 방식에 초점이 맞춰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아이디어 차원에서 얘기는 나왔지만 거기까지 시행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안 됐을 때 현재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를 봤을 때는.
전체의 틀을 바꾸지 않고 미봉책으로 여기 하나 바꿔보고 여기 하나 잠깐 개발해보고 그걸로는 답이 안 나옵니다. 오히려 크게 바꿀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칠 수가 있는 거죠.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